삼계탕 삼계탕 짝짝 갈비탕 갈비탕 짝짝 족탕 족탕 짝짝 꼬리탕 꼬리탕 짝짝 삼계탕 짝 갈비탕 짝 족탕 짝 꼬리탕 짝 삼계탕 갈비탕 족탕 꼬리탕 짝짝. 오늘은 복날이죠? 아유, 복날 때 또 먹는 게 또 뭐가 있습니까, 어머니? 삼계탕 아니야, 꼭이요. 어떻게 해요? 자, 요것도 표현 한번 해볼게요. 자, 삼계탕 어떻게? 꼭이요, 꼭이요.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그지? 자, 이렇게 한번 보자. 삼계탕, 삼계탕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삼계탕, 삼계탕. 아우 하면서 시작. 삼계탕, 삼계탕. 아유, 어머니 삼계탕 못 드신 분도 계시죠? 그래서 뭐야, 소 있으면서 어머니 또 있잖아, 갈비탕 있잖아. 어, 갈비탕 어머니 요게 갈비 아니야. 갈비탕, 갈비탕 이렇게 그러면서 자, 어머니 해볼까요? 시작. 갈비탕, 갈비탕. 아, 기억할 수 있게끔, 그죠? 어머니 시작. 갈비탕, 갈비탕. 아, 그렇지. 어머니 요건 뭐라고요? 삼계탕. 그 다음에 여기는 갈비탕. 어머니 요즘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그지? 어머니 족탕, 족탕을 한번 먹어볼까? 어, 원래 도가니탕인데 도가니탕 하면 좀 그렇잖아. 그래서 족탕 이렇게, 족탕, 족탕 이렇게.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족탕, 족탕, 짝, 짝. 어우, 자, 이렇게 족탕이 나왔어요. 그럼 어머니 또 마지막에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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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뭐야? 요게 뭐야? 어디 부위야 요거? 우리 인간도 있잖아. 여기, 여기 꼬리. 그렇지. 꼬리, 꼬리. 자, 꼬리, 꼬리탕, 꼬리탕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 처음에 뭐였어요? 어머니 따다다다다 꼬키요. 뭐였죠? 삼계탕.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어디? 갈비탕. 여기 어디? 족탕. 여기 어디? 꼬리탕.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그냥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꼬리를 다음에 여기를 가야 되겠다. 아니야, 내려갔다 여기 가볼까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해, 시작. 두 번씩 한번 해볼게요. 시작. 삼계탕, 삼계탕, 여기 갈비탕, 갈비탕, 여기 족, 뭐? 족탕, 족탕, 어디? 여기 꼬리탕, 꼬리탕. 꼬리탕 좀, 좀, 좀 내려봐요. 아시겠어요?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오케이? 해볼게요. 엉덩이 치지 말고 여기 치는 거예요. 자, 요걸 할 때 어머니 아까 전에 했으면 박수도 치면 더 좋잖아요. 중간중간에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 자, 삼계탕, 삼계탕, 짝, 짝 이렇게 가는 거예요. 준비! 해볼게요. 시작! 삼계탕, 삼계탕, 짝, 짝, 갈비탕, 갈비탕, 짝, 짝, 족탕, 족탕, 짝, 짝, 꼬리탕, 꼬리탕, 짝, 짝. 아우, 잘한다.
우리 이거 먹으면 몸보신이 다 돼. 그죠? 어, 아유. 저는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시작! 삼계탕 짝, 갈비탕 짝, 종탕 짝, 꼬리탕 짝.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때려요. 자, 그렇지, 그렇죠. 자, 이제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시작! 삼계탕, 갈비탕, 종탕, 꼬리탕, 짝, 짝. 아우, 아유, 예. 어머니, 요거를 이제 붙여볼게요. 어, 어머니, 오늘 몸보신 제대로 하는 거야. 네 가지 언제 다 먹어봐요. 그죠? 이렇게 말로서 먹어보는 거야. 오케이, 갑니다. 준비. 자, 어머니 처음에 뭐였어요? 삼계탕. 두 번째는 갈비탕, 다음은 족탕, 다음은 꼬리탕. 아, 이제 기억하시네. 자, 갑니다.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볼게요. 자, 시작. 삼계탕, 삼계탕, 짝, 짝. 갈비탕, 갈비탕, 짝, 짝. 족탕, 족탕, 짝, 짝. 꼬리탕, 꼬리탕, 짝, 짝. 삼계탕, 짝. 갈비탕, 짝. 족탕, 짝. 꼬리탕, 짝. 삼계탕, 갈비탕, 족탕, 꼬리탕, 짝, 짝.